안녕하세요. 간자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의 저력에 대해서 제 경험 통해서 느낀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에 있는 일본인 주재원 중에는 한국이 일본과 비교하면 아직 멀었다고 하는 사람이 가끔 있는데요. 일본은 현재 사회를 명치유신 이후 150년 거쳐서 만들어 왔는데, 한국은 일제시대도 있었고 또 6.25도 있었기 때문에 실제 60년 정도로 만들어 왔다고 생각하면은 이 정도 사회적인 무슨과 과제가 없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한민족의 대단함이라고 설명하면 많은 일본 사람들은 납득합니다. 자, 그러면 이 대단함의 비밀은 뭘까요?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저는 크게 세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비전 구상력, 두 번째는 전략 구축력, 세 번째는 집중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995년부터 2001년까지 컨설턴트로서 일본의 대표적인 자동차 메이커라든가 전기 메이커 등 한 15개의 대기업의 경영자 후보자 양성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일본인 경영자하고 한국인 경영자를 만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느낀 것은 일본인 경영자는 사업 구상할 때는 과거의 연장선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매출로 하면 전년 대비 120% 증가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리스크는 별로 없고 확실히 성장을 하지만 크게 성장하는 건 어렵고 반도체 같이 경쟁회사가 커지면은 상대적으로 지게 됩니다. 또 사람들도 그냥 120%라는 수치가 목표가 되기 때문에 별로 설레지 않습니다. 물론 명치유신이나 제2차 세계전쟁 후에 일본 사람들은 그렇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현재 경영자는 이 경향이 강하고 이것이 장기 불경기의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또 반대로 한국 경영자는 먼저 자기 회사가 어떻게 되고 싶은지 그리고 어떻게 하고 싶은지라는 성과 이미지부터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이라든가 꿈을 구상하는 거죠. 그리고 그 꿈과 비전하고 현재 상황의 갭을 없애기 위해 전략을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아주 대단한 전략이 구축이 됩니다. 전략이 구축이 되면은 시작이 반이다라고 해서 아주 대단한 집중력으로 진행합니다. 이 비전 구상력과 전략 구축력과 집중력이 한국인의 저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회사뿐만 아니라 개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저력은 전략이 맞았을 때는 삼성같이 대성공합니다만 맞지 않으면은 망할 수도 있고 아주 큰 리스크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공업화 사회에서 정보화 사회에 바뀌고 있는 현재 이 한국인의 저력은 아주 큰 무기라고 생각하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크게 비약하는 큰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을 둘러싸는 환경이 해마다 어려워지고 있고 또 자살자도 많아지고 있다는 이야기 듣고 마음이 아픕니다만 이 찬스를 잡아서 한국이 크게 비약을 했으면 좋겠다고 한국을 사랑하는 일본 사람으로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